사업주입니다. 이삿짐 센터에서 근로자가 에어컨 실외기 분리를 작업을 하다가 베란다 난간이 무너져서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어, 산재보험이 미가입한 상태인데 산재 처리는 된다고 하는데 산재 처리가 되게 되면 어, 사업주가 내야 되는 돈은 얼마나 되는지요? 어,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업주가 산재에 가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산재사고가 난 경우에도 어, 재해근로자 아니면 사망사고의 경우에는 유족들은 산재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근로복지공단은 유족이나 재해근로자들에게 산재보험급여, 뭐 유족급여나 이런 것들을 지급을 하게 됩니다. 이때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제 산재에 가입하지 않은 사업주에 대해서 과징금을 부과하게 되는데요. 그 과징금액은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그러니까 보험급여로 지급되게 될 급여액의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유족급여가 한 이억 원 정도 지급됐다. 그럼 그 이분의 일인 일억 원을 과징금으로 사업주에게 부과를 하게 됩니다. 산재가입 기간이 얼마 되지 않은 사업주의 경우에는 너무 과하다 이런 저기가 있어갖고 법이 좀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어, 재해근로자가 그 사고 당시까지 회사에서 냈어야 될 보험료 있죠. 그 사업주가 냈어야 될 보험료의 이제 다섯 배를 초과하지는 않는다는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업주가 몇 년 동안 어, 보험료를 안 낸 게 어, 백만 원이다. 그러면 그 다섯 배, 오백만 원을 과징금으로 이렇게 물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렇게 그래서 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